방가르 방가루 안녕하십니까, HANE입니다. 오늘은요 화단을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꽃들을 이용해서 화단을 만들어 볼 생각인데 과연 HANE는 예쁜 화단을 만들 수 있을까요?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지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바로 Let's go! 오늘은 시청자 여러분들이랑 같이 화단을 만들기로 했거든요. 라이브에서 진행됐고요. 오늘 정원을 만들기 위해서 이런 꽃들을 좀 많이 모아야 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은 자루가 큰 게 필요하기 때문에 자루를 얻기 위해 먼저 캠파를 이렇게 넓혀야 되겠죠? 오늘 시청자 여러분들이랑 좀 같이 하다 보니까 분명히 캠파 업그레이드 속도가 엄청날 거예요. 기대가 되는구만요. 평소에 HANE가 업그레이드 하는 것보다 더 빠르게 될 수도 있다는 거 아니야? 엄청 기대되죠? 자, 우선은 아이부터 좀 구해볼까요? 일수도 빨리빨리 올라가면 좋으니까. 자, 캠파 업그레이드 안 됐어. 97%! 97% 조금만 더 넣으면 된다. 97%. 또 파밍 나가지고요. 와, 맵이 넓어졌어요. 자, 조금 더 바깥으로 나가서 파밍 좀 해볼까? 이거 역시 5명이서 하니까 엄청 좋네. 오늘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랑 하다 보니까 약간 좀 안 맞을 줄 알았는데 요즘 HANE 방송 보시는 분들은 전부 다 고수인가봐. 벌써 지금 캠파 레벨도 엄청나게 넓고 성장도 잘 됐어요. 말하지 않아도 각자 할 일을 다 하는데? 이게 두 번째 아이다. 아니, 와! 와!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우와! 우와! 나 가는 줄 알았어. <laughs> 피가 실피 남았어요. 큰일 날 뻔. 어떻게 이렇게 실피가 남지? 용? 안 돼! 비상! 누가 한 명이 누웠다. 근데 나 붕대 없는데? 붕대가 없어. 어딨어? 붕대. 여기 때마침 딱 병원이 있네. 삐뽀 삐뽀 삐뽀. 바로 우리 지금 시청자 누워있을 때 바로 붕대 가지고 부활! 자, 여기 안에 있는 거 챙겨가지고 가면 되겠죠? 자, 다음 난 파밍을 해야 돼. 감사 인사. 너도 내가 바로 고수기 때문에 이런 건 살려주는 거 아주 이지하다고. 이런 거 챙겨주고 여기 무기. 뭐야 갑자기? 이거 꽃다발 만들면 다른 사람들 전부 다 쓸 수 있구나. 아하. 근데 이거 우리 꽃 쓰지 말자 얘들아. 우리 꽃 모아야 돼. 근데 이렇게 자루 넓어지니까 좋다. 이것까지만 씁시다. 자, 나는 조금 더 멀리 멀리 나가서 계속 업그레이드. 테토면 맞서 싸워야죠 라고 얘기하시는데 HANE 맞서 싸웁니다. 바로 나를 공격할 것 같은 여기 있다. 나를 공격할 것 같은 이 늑대를 바로 <laughs> 공격 안 하네. <laughs> 바로 잡아주고. 오케이, 사냥감 옴뇸뇸뇸뇸 내 뱃속으로. 아, 이거지 이거지. 무고한 늑대를 잡은 게 아니라 나를 공격할 것 같은 늑대를 잡았어요. 후 후, 때리고 싶죠? 때리고 싶죠? 때리고 싶죠? 때리고 싶죠? 앙 물고 싶죠? 물어봐라 물어봐라 물어봐. 아, <laughs> 진짜 때렸어. 그렇게 열심히 파밍을 해서 캠파 만렙을 만들고 정원을 만들기 위해 꽃들을 진짜 많이 모아줘야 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 꽃을 모아 나가기 시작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다 잡아주고 문도 열리고 들어가서 바로 아이 구출까지. 그러고 루비 상자 과연 뭐가 나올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촤! 나는 암살자니까 당연히 쿠나이가 나오는군요. 쿠나이 아주 좋은 아이템이죠. 우선은 꽃들 여러분들 이거 많이 사놓을 테니까 여기다가 좀 많이 담아놓을래? 나중에 수거 한꺼번에 해가지고 그때 싹 담게. 이거 켜가지고 여기다가 설치를 막 해놓을게요. 여기다가 꽃들을 많이 많이 다 심어주세요 여러분들. 다 썼다. 나무도 더 많이 필요한데? 자, 이제 cultist 요새를 털고 그 다음에 전기톱도 한번 얻어보자고. 전기톱 얻는 게 목적이죠. 뭐야? 이미 왔었잖아. 빵! 내가 왔다. 슉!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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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잡아주고요. 야, 잠깐만요. 야, 보라색 토끼는 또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레전드 토끼. 야, 너 왜 물속으로 들어가냐? 보라색 토끼는 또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레전드 토끼. <laughs> 잠수 토끼라고? 그럴 수 있겠다. 퓨! 다 잡아주고. 자, 이제 문 열렸죠? 자, 이 코인들은 많이 먹고 조금 이따가 또 가구 상인 오면은 가구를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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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주기 위해서 무조건 다 먹어줘야 되고요. 여기 위에도 오케이 컷! 자, 여기 다 잡았고. 자, 여기서 전기톱 나와줘야 될 텐데 전기톱 과연 뭐가 나올지. 짠! 아, 갑옷! 예, 우리 친구가 먹어요. 나 안 죽으니까. 잘 죽는 사람이 먹어야 돼 저거는. <laughs> 안 죽길 바랄게요. 죽으면 안 돼. 그러면은 우선 도끼가 안 났거든요. 다른 좋은 방법 없을까? 가구상인한테 고백하라고? 싫어요. 오늘 가구상인한테 고백 안 할 겁니다. 저는 오늘 정원을 만들 거라서 고백 안 해요. 안 할 거야. 절대 안 할 거야. 그 이후로 열심히 루비 상자나 도끼를 찾아봤지만 얻지 못했거든요. 49일차. 싫어요. 마지막. 아, 그렇네. 야, 가구상인한테 마지막 고백 그거 하자. 안 되겠다. 생각해보니까. 맞네. 걔한테 전기톱 주네. 나 왜 그 생각을 못했지? 얘들아, 어쩔 수 없다. 마지막 가구상인한테 고백해가지고 전기톱 받자. <laughs> 사실은 말야. 뭐였지? 보라색 꽃 하나, 그 빨간색 꽃도 하나, 그 다음에 핑크 파랑이었나요? 아, 노란색 꽃이구나. 핑크에다가 노란색 한 송이. 자, 꽃다발을 만들어주고요. 이제 다음 아침 되면은 무조건 가구상인이 오거든요. 사랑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맞나? 안돼! 우리 팀 누웠어. 아, 그 남자를 찾습니다. 모자를 쓰고 있고 외눈 안경을 쓰고 있고 정장 옷을 입고 있어요. 맞아요. 저에게 가구를 팔아주시는 분이에요. Love, love, love. 사실 말이야, 내가 예전부터 너를 진짜 진짜 에이, 아이템 내놔 그냥.
그냥 아이템 내놔. 야! <laughs> 고백은 무슨? 전기톱! 나이스. 자, 전기톱을 얻었고요. 윙. 너무 좋은데요? <laughs> 안 사귈 거거든? 드디어 고백하는 아내. 아니야, 고백 안 했어! 자, 지금 6, 7, 1! 채팅창에 67이 도배되는 이유가 바로 오늘 일수가 6, 7 이기 때문이죠. <laughs> 67일이어가지고 왜 도배되나 했네. 근데 나 이거 노린 거 아닌데 왜 67일이죠? 이상해요. 곰돌아. 아니, 아까 전부터 왜 그래 나한테. 어? 사슴. 오지마! 오지 말라고! 저기 안에 들어있는 꽃 하나를 내가 가져가고 싶은 것 뿐인데. 아! 살고 싶어! 살고 싶다고! 야, 꽃 좀 다 심어줄래? 꽃 좀 심어주세요. 제가 좀 나무 좀 벨게요. 이제부터 이제 나무 노동의 시작! 멋있다고요? 고마워요. <laughs> 나 이렇게 칭찬한다고 막 내가 막 어깨가 올라가고 막 그런 것도 뭐 나오는 것도 아닌데. 아헤이. 그렇게 상자도 열고 99일이 지나고 꽃도 많이 모았습니다. 202일차. 자, 지금까지 채집한 모든 꽃을 이제 담은 것 같거든요. 이제 이걸로 만들어야 되겠죠? 자, 우선 꽃이 거의 몸 맵에 있는 모든 꽃들을 챙겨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의 개수긴 해. 이제 이것들을 이용해가지고 예쁘게 정원을 만들어 줄 겁니다. 자, 이제 이거를 수거를 해볼까요? 이제 수거하면 이 꽃들 본연의 색깔끼리 뭉치거든. 그래서 총 몇 개씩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누가 꽃이게 이거 하라고? 하느님이 안 보인다고요? 에이, 너 그거는 좀 어우, 손발이 좀 오그라들고 어우 좀 불편한걸요. 그건 조금. 하느님 무빙 실력이 엄청 부럽다고요? 하늘 열심히 게임 오랫동안 해서 그래. 우리 친구들도 오랫동안 하면은 하늘 맨날 건축한다고 막 8시간 10시간 막 이렇게 건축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저절로 늘어나는 거예요? 맞지요? 오케이, 캠프가 좀 깨끗해졌네요. 자, 지금 엄청 깨끗하게 정리를 했어요. 오케이, 깔끔. 자, 이렇게 해서 반쯤 이렇게 싹 가리고서 할게요. 됐다, 이거다. 이걸로 어저께 길을 만들었었거든. 자, 이걸로 우선은 길을 좀 만들어 보자. 부족할 수도 있겠다. 이거 cultist 요새 가가지고 코인도 좀 벌어오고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cultist 요새 갔다 와야 되겠다. 지금 가구를 다 썼거든요. 이제는 cultist 요새 가서 코인을 모아줘야 되는데 그냥 가면 시간이 남으니까 같이 하는 시청자분에게 이것 좀 만들어 달라고 제작법을 좀 드렸는데, 아니 그 개수가 와 <laughs> 진짜 많다. 와, 이거 지금까지 꽃 모은 거 엄청 많은데요.
이거를 우선 맞아요. 그렇게 일자로 쭉 깔아줄래요? 이게 안쪽을 가득 채워주시면 됩니다. 이걸로 그리드 켜가지고 그냥 맞추면 될 거예요. 우선은 이 친구가 이걸 해주는 동안에 저는 cultist 요새를 털면서 코인을 좀 모아줘야 되겠어요. 그렇게 cultist를 정리를 끝나고 루비 상자를 열었는데 슛! 아, 전기톱이야? 이미 있는 건데 아쉽게 중복 아이템이 나왔어요. 그런데 5명에서 시작했는데 지금 살아있는 사람이 별로 없다 보니까 캠프가 계속 꺼지는 거 있지. 안돼! 안돼! 캠프가 꺼졌어! 달려! 그런데 붕대가 없어서 같은 팀은 못 살리고 비에 젖은 나무를 넣어가지고 캠파를 살려주면서 어떻게든 살아남았습니다. 그렇게 꽃들을 예쁘게 진열해주면서 꾸미고 있었는데 멍 때리고 본다고요? 아, 나 이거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 이거 유튜브 보다 보면은 외국인이 나와가지고 갑자기 아무것도 없는 곳에다가 막 집 짓고 뭐 목욕탕 만들고 아니면은 막 추운 겨울 지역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이글루라든가 막 이런 거 만드는 거 막 그런 영상들 꽤 많거든요. 해외에서 그런 영상 되게 많이 본 것 같아. 약간 그런 느낌 아닐까? 그 다음에 가장 적은 게 5개야? 이번에 보라색 많이 안 나왔네? 아니면은 내가 어디 딴 데에서 더 못 갖고 왔나? 우선은 보라색 꽃은 딱 5개 나왔더라고. 그 다음에 많은 게 이거다. 그렇게 예쁘게 정원을 꾸며가고 있었는데 이게 조금씩 조금씩 모자르더라고요. 맵에 내가 남겨놓은 게 많은가 봐. 3개 부족한데? 이거 조금 이따 파밍 갔다 와가지고 이거 해놔야 되겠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터지는데, 자, 우선은 꽃을 이만큼 모았습니다. 이거 저번에 만들었을 때보다 좀 개수가 좀 많이 적죠? 더 모아야 되겠는데? 지금까지 모아놓은 꽃의 개수가 적기도 하고 캠파도 금방 꺼지고 나무도 적다는 거야. 그래서 파밍을 하러 바깥으로 나갔는데 잠깐만, 저거 석유 배럴은 챙겨가자. 석유 배럴은 챙겨가. <laughs> 아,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붕대 하나 없어서 진짜 피관리 중요하다고. 그만 쫓아오시게나. 어! 어! 저 비상이긴 하거든? 살려주세요. 아, 나 진짜 꽃도 모아야 되고 할 게 진짜 많아요. 아, 사슴아, 제발 제발 쫓아오지 마. 아, 나 진짜 마지막까지 오, 제발요, 살고 싶어요. 지금 사슴하고 멀어지는 소리 들려. 지금 사슴 어디 낀 것 같거든요. 오, 멀어진다. 좋았습니다. 이렇게 이제 생존한 거나 마찬가지죠. 와, 나 진짜 점점 갈수록 생존하기가 힘들어. 또 가까워지는데? 또, 야, 또 가까워진다. 아, 그만 와! 그만 오라고! 나 살고 싶다고! <laughs> 제발. 아, 나 아직 건축할 때, 아, 로벅스 쓰기 싫은데. 아, 제발. 오케이. 오, 아침이다. 와.
진짜 생존하기 너무 빡센데요 지금? 그렇게 힘들게 꽃도 열심히 모아줬고 가구도 사가지고 마무리를 짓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생각해보니까 모든 꽃들 우선은 모아가지고 심어줬고요. 이게 판마다 나오는 개수가 다른가 봐요. 꽃들을 열심히 모아봤는데 이 사진에 보이는 것만큼은 모이지 않더라고요. 내가 덜 모은 건 아니고 열심히 참 많이 모았는데 말이야. 진짜 열심히 많이 모았는데 좀 많이 부족해서 안 쓰는 라인 이쪽 있죠. 이쪽 라인은 나무벽으로 쭉 막아버리면 되겠는데? 그러면 이 나무벽을 막고 그 다음으로 이제 울타리 해야 되거든요. 울타리. 이 울타리 가지고 여기 위쪽으로 일자로 쭉 깔아줄 생각입니다. 그렇게 지금까지 모아놨던 가구들을 이용해가지고 꾸며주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캠프를 예쁘게 꾸며주고서 이제 완성했거든요. 지금 확인해볼까요? 자, 여러분들 모두 안녕하십니까? 하네입니다. 이곳은 바로 숲속에 정원으로 이루어진 캠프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 정원 기지라 하네 해가지고 기지가 있고요. 이쪽으로 쓱 들어가면은 이번에 새로 추가된 꽃들이 예쁘게 잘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색깔별로 예쁘게 잘 모여있죠. 그렇게 모여있는 꽃들을 이렇게 다리 위에서 지켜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쭉 있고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장미 정원 하고 이쪽으로 오면은 자그마한 연못이 있습니다. 이 연못에서 물고기가 좀 살고 있고, 들리는 소문으로는 여기에다가 도끼를 빠뜨리면 산신령이 나타난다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들어오면은 이곳이 메인 공간이거든요. 이곳에서 좀 생활을 하는데 이렇게 앉아서 피크닉도 가능하고요. 아니면은 여기 작업대 이용하거나 캠파, 포토존 이런 것이 있어가지고 기본적인 것들은 다 만들어놨다. 그렇다면 전체 샷 한 번만 봐볼까요? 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진짜 예쁘지 않나요? 저기 뒤편은 빼고 여기 앞쪽만 보면은 이쪽으로 들어가는 입구부터 시작해서 예쁜 꽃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와, 나 이거 모으느라고 진짜 너무 힘들었는데 여러분들 지금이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할 타이밍인 거 아시죠? 자, 이렇게 가지고 우선은 주변을 보면은 연못부터 시작해가지고 간단하고 좀 이쁘고 누구나 한 번쯤 와가지고 살아보고 싶은 꽃정원 캠프. 와, 여러분들도 오고 싶죠? 그리고 오늘 참여해주신 나머지 분들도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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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리고요. HANE 같은 경우는 라이브에서 가끔씩 이렇게 랜덤으로 뽑아서 진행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오고 싶으시면 알림 설정 꼭 해놓으셔야지 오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팀원들 죽어있거든? 우선은 한번 살려야 돼요. 나의 200 로벅스를 써가지고 저 친구들 한번 살려서 같이 사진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팬 서비스 꼭 해줘야 된다고. 왜냐면은 이분들도 여기 이거 만드는데 엄청나게 도와주셨거든. 그렇게 시청자 참여한 네네단들과 사진을 찍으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 자, 이 멋진 꽃 정원 캠프를 봐라.